자, 이번 영상은 이번에 출시된 광산 가이드입니다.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탐사부터 가겠습니다. 어떤 쿠키를 넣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 쿠키 눌러보면 효과가 여러 개가 있어요. 음악, 직감, 지략가, 신중함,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거기다가 뭐 타르트 광맥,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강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호박 카드를 얻기 위해서 요거 중요하다고 넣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만 말하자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탐사에 보낼 쿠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현 시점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현재 체력이 높은 다 채워져 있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이걸 눌러보세요. 그리고 탐사력이 십오 퍼센트인 거, 요거 광맥 채굴 뭐 이런 거는 여기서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탐사력만 그냥 신경 쓰시면 됩니다. 틀린 부분 있으면 고정 댓글에 정정할 테니까 고정 댓글 나중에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틀린 부분 제가 정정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광차 관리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레벨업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레벨업 꼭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잠깐만 설명해 주-, 드리면, 체력 당연히 멀리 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면 체력 뭐 깎이는 게 많아지는 것 같고요. 네, 탐사력은 여러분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탐사력이 높으면 어, 깊이 내려간다. 그리고 층별 보상이라는 거는 뭐냐면 탐사 시작하면은 층별 보상이 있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면은 보상이 있다. 그게 많아진다. 자, 그리고 여기 눌러서 도구 보면, 자, 체력이 부족하면 일정 수치 밑으로 내려가면 디버프 발동돼서 도시락 챙겨주고요. 탐사력은 아까 말했죠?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모자 보상은 좀 포기하고 체력을 채워줘서 더 밑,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또 이런 전략도 있습니다. 지팡이를 좀 더 모아놓고 한 번에 몰아서 써가지고 더 밑으로 내려가는 방법, 이렇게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요거 가속해서 자, 육십구 층까지 내려갔죠? 네, 체력도 챙겨주고 탐사력도 높아지면 층수 좀 더 밑으로 내려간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보상 카드 이런 식으로 네, 획득이 가능하다. 여기서 얻은 카드로 광산 전투할 수 있는데, 한 번만 여러분들이 귀찮아도 클리어하면 태엽장치 이용하면 바로 이런 식으로 보상 얻을 수 있거든요. 빗돌을 주기 때문에 귀찮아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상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채굴 쪽으로 가면, 자, 채굴력이 바로 여기서 나오거든요. 귀찮으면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얘가 신비한 화석단지 광맥, 이제 거기에 맞는 애들 보면서 채굴력 높은 애들 넣어주면은 보상 자체가 많아지는 거예요. 이제 탐사는 필요 없는 겁니다. 여기에 맞는, 얘는 지금 반짝반짝이고 얘는 화석단지죠. 근데 여기에 맞는 거를 광맥 채굴하고 맞는 요거랑 요거랑 맞죠? 맞춰서 넣어주면은 저렇게 보상 받고 나서 여러분들이 감정소에서 이 보상들을 감정을 하면 한 번에 감정. 네, 이렇게 보야, 보상 받을 수 있는데 요것도 얻을 수 있어요. 버터 호박석. 그래서 결론만 말하자면 탐사를 통해서 광산전투 카드 얻을 수 있고 채굴 카드 얻을 수 있고 광차관리 레벨업 할 수 있는 카드도 얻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셔야 되고요. 상위 등급 영혼석도 얻을 수 있다. 감정 쏘가가지고 이 채굴로 얻은 화석들, 네, 감정 받아가지고 보상 얻을 수도 있고, 제작소 가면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르트 호박 얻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제작을 해도 되는데 저는 이거 추천을 많이 안 합니다. 이거 확률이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교환소 가서 아, 요거 교환할 수도 있다는 점. 근데 이게 주기가 일주일이에요. 교환소의 재화 요거 있죠? 저거 어떻게 얻냐면은 분해해서 얻을 수 있어요. 자, 저거는 토핑 타르트 얻어가지고 common 타르트를 얻었다고 쳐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너무 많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하나만 만들게요. 예, common 타르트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너무 없으니까 쓰세요. 그냥 바로 분해하지 말고. 근데 요거를 이제 필요 없어서 분해하게 되면 에센스랑 박력석을 얻게 됩니다. 이 에센스는 아까 보신 것처럼 그 교환소에서 교환할 수 있는 재화가 만들어집니다. 요거 그래서 교환하시면 돼요. 이거는 바로 에픽 만들 때 재료로 여기서 얻을 수 있, 있습니다. 자, 저는 그 힘들게 그래서 에픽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쿨, 치확, 공속은 쓰는 거 알겠어요. 라즈도 쓰는 거 알겠어요. 근데 방어력, 뭐 치명타 피해 이거 안 쓰는데 이거 가지고 있어야 되나요? 개인적으로는 당장 분해하고 싶은데 그냥 이런 생각입니다. 딱 봤을 때 이거 완전 극옵이에요. 거의 최상위 옵. 이런 거는 일단은 안 가, 분해 안 하고 있는데 딱 봐도 안 쓴다. 지금 거의 안 쓰는 건데 중핫하다 그러면은 분해하세요. 이것처럼 너무 극상위 옵이면은 분해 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 아예 안 쓰는 거나 그런 거는 그냥 빨리 필요한 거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은근 나와요. 근데 이게 몇 개 나오는지는 물음표 처리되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나오죠. 백구 개 나왔는데 교환소에서 요거 이렇게 구매 가능하거든요. 에픽 타르트 제작. 아! 자, 방어력 나왔거든요. 자, 이런 거는 분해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에픽을 분해하면 사십사 개나 주네요. 설마 두 번 이 연속으로 꽉 나오겠어? 아! 좋은 거는 라즈베리, 쿨, 여러분들 토핑 잘 쓰는 거 있죠? 그게 나오면은 대박 난 거예요. 자, 또 하나 팁 드리면, 여러분들 제가 아까 좋은 거 어떻게 하는지, 나는 가속권 쓰기 싫어요 그런 분도 있죠. 그런 분들 잘 봐요. 친절하게 설명을 안 해놨어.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쓰고자 하는 쿠키는 회복을 이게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면 이렇게 떼세요. 떼! 그리고 내가 아까 설명한 것 중에 내가 넣고자 하는 쿠키가 체력이 없으면 이렇게 붙여놔요.
그러면 두 배의 회복이 빨라. 그럼 내가 쓰려고 하는데 이게 회복이 되고 있으면 못 쓰거든요. 그럼 들어와서 이걸 떼. 이렇게 떼는 거야. 이 설명이 없으니까 모르는 거지. 저는 부유합니다. 크탈이 많습니다. 크탈 뭐 핵과금이고 많으면 크탈 쓰시고, 가속권이 많으면 가속권으로 쓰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거 지원 일주일 기간 동안 지원이 있거든요. 네, 이게 좋네요. 저거 받아주시고, 광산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뭐 여러분들 꾸미기 같은 거는 없습니다. 해야 될 건 미션 다 챙겨서 불꽃정령 뽑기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타르트 맞추기거든요. 과금 안 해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 난이도로 출시됐습니다. 자, 일단 뭐 완벽하게 이해 못하더라도 혹시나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안 하면 너무 손해입니다. 여기에서 호박 관련된 것도 나오면 에픽 타르트 확정을 얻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 얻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궁금한 점 네 댓글에 남겨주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